저희는 이 녀석을 점 찍어 놓았습니다.
랩핑, 와, 오랜만에 보죠.
소복소복히 쌓여있네요, 위에.
일단은 랩핑을 제일 끝에까지 잡아가지고 힘을 한번 봐야 돼요.
어디까지 가느냐. 되게 시끄럽네.
가지고 우 끌고 와가지고 우
우, 일단 랩이 쫀쫀하네요.
랩 좀 쫀합니다. 그러면 요것도 밑을 이용해서 싹 잡아가지고
옆으로 해서 밑에 쓱 한 발 걸려서
한번 싹 들어가지고, 아, 저기 딱 걸리면 좋은데
여기 모서리만 걸려주면은 이렇게 쓱 하면은 탑이 되죠.
밑에 한 발 걸렸어 그러면, 와, 그러면 탑이 되었어.
여러분, 뽑기의 탑 작업은 굉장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러면 또 이 쫀쫀, 아, 굉장히 심한 작업이에요. 딱 잡아가지고 쓱
쓱 랩이 뜯어졌고요.
다시. 자, 랩을 전체를 잡아야 되는데 이 중에서 한 발 정도를 안쪽으로 깊숙하게 탁 찔러 넣어가지고
깊숙이 넣어서 한 발이 나오면서 쓱 걸려서 이렇게 쓱 질질 <laughs> 자, 한 발을 저 구멍에 넣었어.
한 발이 걸린 채로 이렇게 쓱.
전체로 잡습니다.
일단 한번 전체를 잡고
네, 전체로 잡았어. 걸려서 쓱.
쓱 쉐야.
자,
<laughs> 어? 이거 뭐 필름 달려있네요?
선물이 하나 있나봐요.
어?
열쇠가 한 개 랜덤으로 숨겨져 있습니다.
아하. 그럼 잡아야지 또.
응당 콩토리는 몰랐으면 모를까. 알면 뽑아야죠.
아니면 뽑아야지.
물론 시도를 해본다는 거지 뽑을 때까지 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옆으로 살짝 이렇게 잡아가.
질질 끌고 탑에 진짜 쟤만 쫀쫀한가?
야, 와.
쟤만 쫀쫀한 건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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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꽉.
옆으로 누워서, 옆으로 누워서 싹 움켜쥐고 빵 누워서.
옆으로 꽉 잡아, 꽉 잡아. 와, 아깝다. 와.
와, 마 진짜 하나만 내자 진짜. 하나는 돼, 안 되나?
누워서, 누워서, 누워서. 봐라, 아, 발 안 들어간다.
아, 들어 눕든가 들어 누워라. 진짜 누웠네.
어, 너. 무게가 밑에 쪽에 있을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 응당 무게의 중심을 공략하는 방법.
더 깊게.
그렇지. 아, 약해, 약해, 약해.
아니, 아니야. 꽉 잡아야 돼.
더 들어가야 돼.
야, 나 안 들어간다.
아, 나 진짜 게임 하지 마라, 시끄럽다.
하나. 하나만 해라. <laughs> <laughs>
옆에 다른 친구가 제
아예.
아는 동생이 쓸데없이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오, 타이 걸었다. 타이 잡았다.
오, 좋다.
타이 잡아. 타이, 타이, 와! 먹어.
야, 이건
거기 올라가라.
앞에 벽이 굉장히 높아 보이긴 하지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괜찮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가겠습니다.
뭐 랩핑 one day two day 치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습니다.
랩핑 뭐, 오케이. 뚫을까?
랩핑 공백이 좀 길었나? <laughs> 감히 예전 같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공백이 좀 길었나?
랩핑 안 한 지가 좀 되게 됐는데, <laughs> 아, 야, 와, 어떻게 이거.
어떻게? <laughs>
니 좀 누워봐봐. 줄 꼬이지 마.
가자. 머리 잡고 가자.
꼬이지 마. 줄 꼬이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머리 잡고 가자.
야, 와! 가다 말았다.
야, 랩길이 달라붙었네요. 밑에.
그러면 살짝 이쪽
아주 비협조적이야.
타이 있는 쪽을.
그렇지. 왜 자꾸 일어서지?
또.
레리코님 반갑습니다. 아차.
레리코님 반갑습니다. <laughs>
탑이 좀 높아 보이기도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거기 걸려서, 그렇지! 거기 걸려서, 아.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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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부들부들, 부들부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봐, 나봐, 나.
랩핑의 완성은 드라이빙입니다. 뭐, 어디 가노?
이 거기 가면 안 되는데. 여기 지우개 있는 쪽. 지우개 있는 쪽을.
더 깊이.
와, 내가 옛날에 어떻게 했더라. 내 옛날 영상 좀 찾아보고 올까요?
아, 방금 괜찮았어요. <laughs> 아, 방금 괜찮았다.
<laughs> 홍보도 되고. 들었다. 간다. 쐐!
야, 우와!
거꾸로. <laughs>
야, 이 장면 보기 힘든데.
역시 응당 랩핑은 똥자말이지. 똥자말이! 아이가, 이러서다 아이가.
줄이 기나?
들어서 와, 아이가.
와, 아.
똥자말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낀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거 너무 낀 것 같은데?
옆으로 살짝 옆으로 치면서 망 같아 이게.
잘못된 것 같긴 해요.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빼야 된다.
이거 못 빼면 앞에 놈이라도 건드려야 돼요.
이거 한번 들썩 해서 오, 망했다, 망했다.
이거 앞에 건드려야 돼요. 이거 다 뒤집어 엎어야 돼. 한 개는 빼자.
한 개는 빼자.
여기를 옆으로 누워서,
잡았어. 쓱 걸렸어. 아무것도 안 걸리네. 와, 오케이, 누웠고요.
잠깐만, 누웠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좋고, 좋다.
여기 지우개는 쪽을 무게를
좋다, 좋다. 좋다. 돌고, 착 잡고, 차, 차.
깊게 깊게.
와, 전혀.
와, 안 되나?
와. 지우개 잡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지우개 잡아서 될 게 아닌 것 같네.
네, 지우개 잡아갖고는 센터가 안 맞네요. 옆으로 센터만 잘 잡혀준다면 어떻게 가능도 할 것 같기는 한데, 와, 그 센터가 안 잡히네요.
아, 이거 아마 애매하네.
야,
살짝 이렇게 살짝. 와,
와, 마음대로 안 되네.
와, 다시 다시, 다시. 살짝 싹 타고 내려가. 잡아. 와, 떴다.
일단 지우개 쪽이 무게 중심이 안 되나 봐요. 지우개 되니까 앞에 무게가 따로 있나?
타이, 아, 저 타이가 오히려 랩보다 더 쫀쫀하게 힘이 잘 받네. <laughs> 아, 열받게 하지 마라 진짜.
쉽게 열받나?
<laughs> 아, 랩핑 주제에 열받게 하지 마라. <laughs>
<laughs> 랩핑 무시합니까 지금? 이 뽑기계의 고전, 어? 뽑기계의 앤틱, 이 랩핑을 무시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 나 옛날에 랩핑 많이 쳤는데. <laughs>
왔다 왔다 간다.
왔다 가라.
<laughs>
온나 온나. 니라도 하나 가자.
뭐 하나 뽑자 진짜. 그림 나오자.
하지 마라.
가지 마라 좀 나오라고. 나온나 형이랑 잠깐 얘기 좀 하자.
니 잠깐 맨날 좀 하자.
내가 내한테 진짜 할 말이 있어서 그런다. 나 가지 마라.
아, 자꾸 <laughs> 온나. 아, 자꾸 가지 마라. 얘기 좀 하자.
형이 할 말이 있다 안 하나? 아, 나 진짜
얘기 좀 하자. 아, 가지 마라.
들어보고 결정해라. <laughs> 뜻도 안 하노.
<laughs> 가입 안 해도 된다. <laughs>
아, 네, 선배님. 예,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요일 방송을 시작했고요.
가입.
아, 끄지.
이 새끼. <laughs>
끄지. 아, 진짜.
가라 가라. 그지 그지 그지. 나도 막 더 이상 할 말 없고.
아, 진짜 니랑 됐다, 나 되네.
다시 알박기?
아씨, 바라 들어가라.
안 들어가나? 박히지 말고. 박히지 마라.
아, 그만.
그만 박히라.
그만 박히라.
랩핑 어려운데. <laughs> 최대한 다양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laughs> 예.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고 있는데 결과는 좋지가 않네요, 지금 상황이.
제가 딱 해보고 항상 순탄하지 않네요. <laughs>
이게 오랜만에 랩핑 덤볐다가 살짝
니 가만히 있어.
살짝 고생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오랜만에 하는 거기도 하고요.
뭐 늘 그렇듯이 일단은 테스트나 이런 걸 전혀 안 해보고 시작하는 상태라,
아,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저희는 그런 거 안 하죠.
바로 그냥 바로 달려듭니다 그냥.
돈 넣어보고 아차 싶으면 그때서야 그만두는.
아, 아닌가 싶어가지고.
위에 랩이 다 찢어지고 있네요.
<laughs> 내가 다 거지 만들고 있는데.
<laughs> 너덜너덜 걸레 쪼가리 만들고 저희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로 온나. 하지 마라 진짜. 뭔지나 보자 상품. <laughs> 형이 궁금해서 그래.
진짜 궁금하다. 그냥 순수한, 응?
순수하게
인간적으로 지적 호기심을 채워줘야 되지 않겠나 진짜. 옆으로 뺄까?
차라리 옆으로 뺄까?
어디 잘 걸리기만 하면 옆으로 빼는 것도 가능한데.
한번 걸리기만 한다면.
예, 걸려야 말이지.
아, 지금 <laughs> 아직 끌뱅 랩핑 지금 끌뱅이 되고 있는데.
<laughs> 이제 장난 그만하시고 뽑으세요. 아, 좀 길었나요? 장난이? 아, 그만하죠 이제. 뽑으랍니다.
그럴까요?
이제 볼 거 다 봤다고 뽑으랍니다 이제.
그만해라고 이제.
예.
잘 놀았다고.
예.
가자 이제 가자 형하고 가자.
홍 회장님 주무십니까? 편안한 밤 되십시오.
잘 자요.
다 잤네. <laughs> 자, 이렇게 한 명의 발을 붙잡았고요. 자, 잡았나? 잡았나? 걸렸나?
와.
녹았다. <laughs>
그런 것도 놓고 그러십니까? 타이 타이 아 양옆에 잡아.
그래서 올라만 가라. 제발 좀 올라가라. 그만 좀 올라가. 좀 제발 좀. 네, 편안한 밤 되십시오.
편 한번 내십시오.
<laughs> 아, 진짜 한 번만 걸려라. 진짜 한 번만 걸려라. 두 번 아니다 이거 한 번만 걸려라.
아, 한 번만, 한 번,
진짜 한 번 진짜.
한 번,
아, 오랜만에 한번 해야 되나 진짜. 한 번.
한 번, 한 번 더. <laughs> 진짜 뽑자.
이런 씨. 열받게 하지 마.
<laughs>
와, 내 랩핑. 오랜만에 랩핑이, 와, 나 불타오르네.
아, 진짜 오랜만에 불타오르네.
오랜만에 랩핑에 내가 불타오른다. 아, 나라고, 니는.
물론 랩핑이 쉬운 세팅은 아니야, 무조건. <laughs> 막 건드린다고 막 뽑는 그런 세팅이 아니긴 해. 그래도 그렇지. <laughs> 이건 아니다, 얘가.
와, 씨.
<laughs> 아니야.
와, 내 가게에 랩핑 넣어야겠다.
<laughs>
<laughs> 다 죽어버렸어. 아, 좀 나와.
가라. 오지마. 오든가 가든가 하나만 해라.
이거 조지는데, 이렇게 되면.
저 사이로 일단 지나가 보죠.
그러니까요. 저 구멍 있네.
<laughs>
와, 봤어요, 여기.
하나 들어가기 딱 좋은 자리가 있네요.
구멍이 있네. 하나가 쇽 들어갈 만한 자리가 있네.
그러나 건너뛸 수 있습니다.
한 발아, 한 발아.
이쪽 랩을 뚫고 들어갔는데? 아, 빠졌다.
와, 야, 아깝다.
아, 후면 파고 들어갔는데 방금.
후벼, 파사, 그대로, 와, 나왔다.
아, 랩핑 오랜만에. 와, 오랜만에 랩핑 사람 불타오르게 하네. 오케이.
쭉, 와,
이야.
하네. 하네.
<laughs> 귀엽네.
들어간다.
돌 들어갔어. 돌 들어갔어.
덜 들어갔나? 들어갔, 타이 사이로 낀 거 가지고.
잠깐만. 좋다.
낀 거, 앉았어.
아, 양쪽 발이 안 좋았어. 저 발은 잘 들어갔는데 다른 발들이 못 잡았어.
아. 사락 끼어가지고.
정말 고개를 숙여 썼노, 니는.
아! 아니야. 오씨, 옆으로.
야, 랩을 한꺼풀 한꺼풀 벗기고 있는데 지금.
아씨. 하라.
사라차차. 아,
와. 뒤집게 한 번 하고 싶다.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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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어디 안 걸리나? 안 걸리나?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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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안 걸리나? 안 걸리나? 안 걸리나? 안 걸려.
와, 안 걸리겠다.
야, 안 걸려. 와, 안 걸려.
<laughs>
괜찮아, 안 보험 있습니다, 고객님.
아.
<laughs> 고객님. 저 상품 괜찮은 게 있습니다. <laughs>
와, 안 걸리겠다.
와!
저 진짜 잘못하면 빠질 것 같은데, 틀면.
여러분, 이런 해로운 세팅 하시기 전에는 다들 안보험 하나씩 가입하시고 게임하시기 바랍니다.
다들 하나씩 있으시죠?
<laughs>
<laughs> 오, 오, <laughs> 잠깐만.
그럼 와리 게임 하루만 안 하면은 한 달 보험료는 충분히 나옵니다. 여러분.
잠깐만. 너
와, 뭐 굉장히 지금 위험하다. <laughs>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 이거 진짜
지금 굉장히 위험해졌어요.
지금 홍콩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저거. 쓸데없이 우리 잘 잡았는데.
얘가 가벼운가?
와, 이거 지금.
와, 지금 위험한데.
와, 안착할 수도 있겠는데, 저 구멍에. 오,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아차!
아, 하, 하.
와,
마지막 코인이었어. 아,
감이 너무 떨어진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람은 응당 자주 해야지 그 기계의 실력이 늘어.
그러나 해냈습니다.
하지만 뽑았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열쇠를 한번 열어볼까요? 야, 이게
무게 많이 실렸네.
<laughs> 아, 무거워요? 아구야? <laughs>
<laughs> 야, 이 무게 많이 실렸네.
아, 쉬운 게 아니었네.
오케이, 한번 열어봅시다. 제, 26번. 와, 또 아츠제로.
빠바. 따. 야! 야, 이게 이거 중에 랜덤으로 하나가 들어있다고 돼 있었는데 이게 나왔네요.
야,
상타치.
상타시네. 다행이다.
비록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나온 물건이 여기서 제일 괜찮게 나왔네요.
괜찮네.
아주 좋아.
상타시.
얘는 왜 이렇게 생겼냐?